예, 오앵커의 당잠사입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그리고 당신이 쉬는 사이 전해진 소식들 함께 체크해 보시죠. 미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전거래일 미증시 여전히 상승세를 이어가는 분위기였습니다. 아주 오래된 증시 격언이 있죠. 걱정의 담벼락을 타고 주식은 오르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전히 시장의 곳곳에는 리스크 요인은 산재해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 아직 진행 중이죠. 지역은행 위기 꺼지진 않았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타격 우려감 고조되고 있는데요. 상업용 부동산이 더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된다면 그것은 결국 시스템 리스크, 은행권의 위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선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으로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 고용과 AI 혁신에 대한 열망을 힘을 재료로 사용을 하면서 시장은 연일 상승세를 이어갑니다. S&P 500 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 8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장 초반의 강세는 어느 정도 상승폭이 둔화되면서 후반에는 소폭의 강세만 유지가 됐는데 S&P 500 지수가 0.11% 추가 상승을 하면서 이제 저점 대비 20% 넘기는 즉 강세장으로 전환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새로운 강세장 진입 준비 거의 마쳤다고 평가를 하기도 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과거의 데이터들을 봤을 때 이렇게 강세장으로 전환한 이후에 통상 90%의 확률로 대세 상승장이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가는 12개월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당시에 1년 정도 봤을 때 19%의 지수 상승률을 기록했다라는 그런 레포트를 내면서 이제 시장 강세 시작이라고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월가에서도 IB 쪽에서도 올해 말 S&P 500 지수의 목표치를 줄줄이 상향 조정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그 이전에는 기술주만 지수를 끌어올리는 양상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가 함께 상승을 하며 전방위적인 상승세의 확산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수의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BMO 캐피털에서는 화끈하게 S&P 500 지수 목표치를 4,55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경계 목소리도 지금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이날 강세장으로 S&P 500 지수가 전환을 하자 확실히 IB 쪽에서는 시장 더 갈 것이라는 목소리가 우세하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게 나옵니다. JP모건이 그중에 하나였는데요. 지금 시장은 지나치게 낙관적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20% 하락하는 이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이션의 이 변동성을 채권 수준으로 봤을 때 그대로 주식시장에 대입을 해서 보면 여기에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그런 논리고요.
UBS에서는 지금은 반등세지 완전히 사상 최고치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 전까지는 약세장 바닥을 찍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메인스트리트 리서치에서도 지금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저점 대비했을 때 20%의 상승 이후에 대세 하락을 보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베어마켓 랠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NN이 제공하는 공포 탐욕지수 상으로 보시면 이쪽에 탐욕 쪽, 특히 극도의 탐욕 영역에서 최근 움직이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우측을 향해 요즘 기울여지는 모습이 포착이 되는데요. 이 데이터는 심리를 읽을 수 있습니다. 탐욕이 우세할 만큼 시장의 강세장의 이 분위기, 기대감이 높다고도 볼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단기간 이 강세 흐름을 보였고 지금 탐욕이 끝까지 치닫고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 그만큼의 차익 욕구도 같이 늘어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약세장이 나오더라도 이상할 게 없는 증시라고도 일컬어집니다. 엔비디아 부회장도 CFO도 엔비디아 자신의 주식을 매도한 것으로도 이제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5월 이후 임원 6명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00억 원어치를 매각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총 금액과 주식 수 기입을 해봤는데 그 가장 많이 판 임원은 10만 주를 팔았다고 집계가 됐고요. CFO는 6천 주 정도, 그리고 부회장도 2만 주 이상 매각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단기간 급등에 따라서 차익 욕구도 시장에서는 커지고 있다라는 점은 염두에 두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부동산 이야기를 간략하게 좀 하고 업데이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오피스 시장의 상황이 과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제 리먼 파산 사태만큼 심각하다는 집계치가 공개됐습니다. 미국의 부동산 서비스 회사인데 세계 오피스 공실률 3월 말 기준으로 12.9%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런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 영향권에서 움직였던 2009년과 2010년도의 공실률이 13.1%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과 차이가 거의 나지 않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특히 주요 도시들은 역사상 최고치를 넘긴 지역도 있습니다. 시카고, LA, 샌프란시스코 등의 주요 도시는 20% 안팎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샹하이, 홍콩 등의 중국 주요 도시는 15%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역별로 봤을 때는 과거의 리먼 사태보다 더 심한 지역이 나오고 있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배경은 명확하죠. 코로나19 이후에 재택근무가 확산되면서 이제 근무의 형태가 조금 변화한 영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특히 기술기업 쪽에서 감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굳이 사무실이 필요하지 않게 되는 현상, 그럼으로써 이 오피스 자체 공실이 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시장, 특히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결국에는 은행권의 리스크와도 맞닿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당장 우려감은 아니지만 잠재적인 리스크이기 때문에 관찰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는 기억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급적으로 봤을 때도 부담이 되는 요소가 이번 주부터 시작이 됩니다. 재무부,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은 부채한도 협상을 하는 그 과정 중에서 재무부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계속 써왔습니다. 긴급적으로 써왔는데 그 부분을 이제 메꿔야 합니다. 이번 주부터 국채 발행을 하면서 재무부 현금 보유액을 늘리게 될 텐데요. 국채를 발행한다는 건 그만큼 시중에 있는 자금을 끌어온다는 거겠죠. 시중에 있는 자금들이 쪼그라들면서 위험자산 등 이제 주식시장의 반응, 이 소화 과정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부는 이번 주부터 보셔야겠습니다. 일반 계좌 잔액이 지금은 700억 달러로 집계가 되는데요. 이걸 이번 달 말 기준으로 4,250억 달러까지 끌어올리겠다는 방침입니다. 당장 오늘 밤에 발행 규모 보시면 단기 국채 T-bill이라고 아실 텐데요. 이 규모가 벌써 1,230억 달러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3년물과 10년물 경매 부칠 금액이 각각 400억 달러, 320억 달러입니다. 하루만 이렇게 진행을 해서 총 1,950억 달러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늘릴 계획인데요. 그만큼 시장에서 이제 유동성 압박을 어느 정도까지 받게 되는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소화하는지 여부가 이번 주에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 밖에 이번 주는 정말 중요한 게 통화정책이라는 부분이겠죠. 미국과 유럽과 일본 다 집중이 돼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연준 FOMC는 현지 시간 13일에서 14일 두 번째 날의 결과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 바로 직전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 공개 수치에 따라서 시장 큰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겠는데요. 사실상 FOMC 회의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을 반영시켜서 통화정책을 발표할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만 그만큼 시장의 그 심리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이슈이기 때문에 주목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 발표, 특히 점도표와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이 어떤 뉘앙스를 시장에 던져주는지가 더욱더 중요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에는 동결 가능성이 좀 압도적으로 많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결이 금리 인상을 끝내는 진정한 동결인가, 거기 아니라는 의견이 적지 않게 제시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일명 미국에서는 매파적 동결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번에 동결을 하더라도 다음 회의에서는 금리 인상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에 따라서 시장에 어떤 신호를 주게 되는지 이 뉘앙스가 더욱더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서 도매물가인 PPI 발표 예정인데 유럽권에서도 15일 <clears throat> 22 통화정책회의 예정이 돼 있고 그 다음날 일본 BOJ의 통화정책 예정이 돼 있는데 이 유럽권은 기술적으로 경기 침체라고 지금 해석이 되죠. 그런 와중에 물가도 안 잡히기 때문에 여긴 계속해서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대한 평가도 같이 들여다보셔야겠습니다. 자, heatmap 보시면 치열한 눈치 싸움이 벌어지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각각의 섹터와 테마군들 안에서도 강세와 하락세를 기록한 종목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몇몇 기업들이 이제 특징적으로 상승세를 시현하긴 했는데 좀 하나하나 보시겠습니다. AI 관련 이슈 먼저 좀 체크를 해볼 텐데요. AI 관련 테마군 안에서도 일부 종목만 선별적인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 장중에 2% 가까이 급등세를 시현을 하다가 차익 매물 출회로 오후장에 상승폭을 거의 반납하면서 강보합으로 마감이 됐는데요. 그 안에서도 선별적인 강세, 특히 TSMC가 강했습니다. 3% 가까운 상승세를 시현했죠. 5월 매출이 그 전달보다 19% 늘어났다는 데 시장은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년 같은 기간보다는 역성장했다라는 데 주목하면서 다른 반도체 장비 쪽이 좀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이제 차익 실현의 빌미라고 볼 수 있겠죠. 눈치 싸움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AMD는 이날 급등했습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거든요. 그동안 이제 상승세가 굉장히 강했던 종목의 차익 욕구는 여전히 좀 내재가 돼 있고 덜 오른 종목 찾기에 시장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해석도 가능합니다. 일부 반도체 기업 안에서도 선별적인 강세가 있었는데 그동안 우리 시장의 이제 반도체 상승세를 견인했었던 엔비디아가 최근 주춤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에서 반도체 관련주 일부 종목의 차익 욕구, 차익 매물 출회가 나오는지 여부가 하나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테슬라는 연일 강세입니다. 11거래일 연속 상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 가운데 가장 선명한 상승세를 시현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2021년 1월 이후 최장기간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고요. 연초 대비했을 땐 거의 100% 가까운 상승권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지난주 금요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 충전소를 다른 완성차 업체에게 개방한다는 이슈로 인해서 포드나 GM도 같이 상승을 했지만 이때 이제 말씀을 드린 두 가지 관전 포인트죠. 인프라 구축을 할 때 가장 먼저 그 인프라 사업에 뛰어들어서 선점한 기업이 얼마나 호평을 받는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슈퍼차저 이용하고 있는 거 테슬라만 쓰지 말고 다른 완성차에게 오픈을 해서 공유를 해라. 그러면 우리가 IRA 법안 더 수혜를 주겠다라는 점, 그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IRA 법안의 수혜 그 폭이 점차적으로 테슬라에게 이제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점도 하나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앞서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포인트로 배터리 관련주와 충전소 관련주 국내 연관돼 있는 기업들 쭉 정리해드렸고요. 그때 그 화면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테슬라가 의미하는 바는 우리 시장의 영향력으로 봤을 때는 펀더멘탈이나 value chain의 영향력은 적지만 수급적으로 ETF 등에 엮여 있기 때문에 테슬라 추종하는 자금이 들어온다고 하면 같이 추종 자금이 우리나라에 엮여 있는 ETF 안에 구성 종목으로도 동일하게 들어올 수 있다는 점 좀 체크해드렸고요. 수급 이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국내 연관돼 있는 기업들 수급적으로도 들여다보셔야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보겠습니다. 전거래일에 코스피는 연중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1% 이상 급등하면서 2641선 찍고 종가를 썼고요. 코스닥 지수도 요즘 양호한 표정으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강세장의 숨은 공신이 중후장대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선, 기계, 철강 섹터 올해 들어서의 상승률을 쭉 기입해봤고요. 투자 포인트는 그동안 많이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봅니다. 에코프로 형제주가 다시 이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의 논리로 인해서 테슬라와 궤를 같이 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6월 수익률 에코프로는 무려 19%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신고가 영역을 달리는 종목을 체크를 하면서 시장의 결과 흐름을 파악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점 지속적으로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 52주 신고가 종목들 쭉 정리를 해봤고요. 섹터별로 기계 전력은 빨간색으로, 반도체 관련 주식은 노란색으로, 의료기기는 하늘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제가 따로 분류를 했는데요. 확실히 이제 중후장대 쪽의 비중이 좀 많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반도체 쪽도 요즘 지속해서 신고가 영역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료기기 쪽은 그 미용 의료기기도 있지만 전통적인 다른 쪽 의료기기 쪽 약국에서 쓰는 뭐 자동화 기기 만드는 회사 등등도 있다라는 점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밖에 뭐 제주주도 있고 코스모 신소재 등의 배터리주들도 이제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다라는 점 주목을 해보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움직였었던 종목별 흐름, 전거래일의 등락률을 같이 기입을 해봤고요. 반도체는 알고 계시다시피 정부기술 투자 모멘텀을 추가적으로 장착하면서 전거래일의 우후죽순으로 급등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미용기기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당잠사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한앤컴퍼니가 루트로닉을 공개 매수했는데 이것이 개별 종목의 이슈가 아니라 이 업종의 이슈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 이제 관전 포인트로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도 그럴 게 벌써 올 들어서만 두 번째 의료기기 인수 및 공개 매수 이슈이기도 하고요. 이 공개 매수라는 건 기본적으로 세 가지 관전 포인트를 같이 연결해서 보셔야 합니다. 경영권 프리미엄, 즉 이 공개 매수를 한다라는 것은 자손에게 경영권을 이양하기 어려운 환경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에게 이제 넘기는 이양 과정 중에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 받아가는 회사 입장에서는 실적 성장이 뒷받침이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받아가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실적이라는 모멘텀도 있고, 그리고 공개 매수 이후에 자진 상장 폐지의 수순으로 받게 되죠. 그러면 예를 들면 이 오스템 임플란트를 복귀해 보시면 되는데, 나는 투자자로서 임플란트주를 사고 싶은데 오스템 임플란트가 상장 폐지가 된다? 그럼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종목을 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대체 추가 매수 자금이 동일 섹터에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전거래일에 루트로닉뿐만이 아니라 다른 동종업종의 종목들이 급등세를 시현을 했던 겁니다. 이 내용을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린 이유는 이렇게 공개 매수 이슈가 나올 때마다 다른 업종과 다른 종목이더라도 이런 패턴이 동일하게 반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투자의 관점에서 빠르게 아이디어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터는 연일적으로 호재거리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제지주는 전일 좀 급등을 하면서 제지주 안에서도 신고가가 나오긴 했는데요. 좀 슬픈 소식입니다. 캐나다는 사실 계절성으로 이맘때쯤 되면 늘 건조해서 산불이 발생을 하곤 하는데 이번에 발생하는 그 산불의 규모가 굉장히 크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뉴욕, 미국의 지역마저 공기 대기질이 극심하게 안 좋아지고 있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이 캐나다는 세계 5위 펄프 생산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펄프 가격이 앞으로 급등하지 않을까라는 우려감 속에서 우리 관련돼 있는 제지주의 급등이 연결이 됐다라는 점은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거래 특히 이제 금요일에 당잠사 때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어떤 종목을 사는지가 중요하다라는 점, 그런 관점에서 특히 IT 섹터에서 외국인의 지분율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무엇인가를 이 화면으로 쭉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그 전거래일에 바로 가장 최근 들어서 IT 섹터에서 많이 담았던 이수페타시스가 23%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추가적으로 연속적인 매수세를 보이는지 여부 들여다보셔야겠고요. 이 안에서 반도체 장비주가 굉장히 많이 포진이 돼 있고 그 밖에 IT, 폰 부품 관련주 그리고 전장 부품 관련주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지분율이 얼만큼 올라갔는지 그 지분율 변동폭으로 상승 배열을 좀 해봤으니까요. 이 내용들 같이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서머랠리 활용법이라는 삼성증권의 레포트가 올라와서 그것도 좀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bottom-up 투자 전략이 필요한 시기인데 이 bottom-up 투자 전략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는 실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적이라는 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섹터 혹은 안 좋았지만 앞으로 좋아질 turnaround가 가능한 실적 추정치, 예, 그런 쪽으로 두 가지로 선별을 해서 접근을 하자라는 관점에서 뭐 tech, AI, 전기차, 전장, 엔터와 헬스케어. 여기서 헬스케어는 거의 미용 쪽이 많습니다. 예, 관련 기업들 여전히 투자 의견 내고 있으니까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주에 이 테마 일정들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수요일에는 배터리 일정이 있습니다. 인터배터리 유럽 개최 일정이 있고 목요일에는 게임 일정도 있지만 카타르 통상산업장관 방한 일정이 있는데요. 카타르는 최근 들어서 조선과 같이 궤를 하는 테마 이슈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증권에서 이번 주에 관심을 가질 테마로 반도체, 배터리, 조선을 꼽고 있습니다. 조선에 대한 레포트가 오늘 특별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그 내용만 좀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볼게요. 그 클락슨 신조선가의 흐름이 요즘 계속 이제 상승세를 시현하고 있거든요. 조선 리포트 오늘 올라온 것만 이제 세 가지 정리하고 넘어갈 텐데 신조선가의 상승세를 어떻게 볼 것인가. 조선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발주 자체는 좀 감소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수치 점검상 기록을 해봤는데 이렇게 수주의 증감으로 조선주를 판단하는 것은 다올에서는 촌스럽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레포트 문장 그대로 좀 가지고 왔고요. 수주 잔고의 증감을 확인하는 건 결국 신조선가의 앞으로의 흐름을 판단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신조선가라고 하면서 조선 호황의 향기 여전히 나오고 있다. 투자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비중 확대 유지 의견 삼성중공업, 현대미포조선, HD 현대중공업, 다올투자증권에서는 꼽고 있고요. 하이투자증권에서는 지금 조선 반등의 초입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현대미포조선과 대우조선해양 그리고 기자재 쪽에서는 HSD 엔진을 꼽고 있습니다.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오앵커의 당잠사였습니다.